10페이지 허경영 본좌님, 왜 까마귀가 가장 효자새이고 까치가 가장 나쁜 새인가요?
허본좌님은 창조주 아버지에게 효도를 하지 않으면 안 되나요?
대한군. 신이 발끈 화를 내는 것을 뭐라고 하는지 알아맞혀야 대답해 줄게. 맞춰봐.
모르겠는데요. 전 넌센스 퀴즈엔 좀 약해요.
신이 발끈 화를 내니깐 신발끈이잖아.
그럼 신이 발작을 일으키는 건 뭔지 알겠네요.
그건 신발짝이지 뭐야.
허본좌님이 사명을 지키지 않으면 신발끈이 되나요?
인간들은 창조주 아버지가 원하는 반대쪽으로 잘못 알고 행하는 것이 너무 많아져 가고 있어. 까마귀가 새 중에서 가장 효도하는 새라고 하여 반포지효라고 하는데, 까마귀는 늙은 부모를 모셔놓고 죽을 때까지 모기를 물어다가 먹인다는 거야. 그리고 인간을 괴롭히는 해충만 잡아먹기에 인간을 도우고 또 사고가 날 가능성이 있는 집은 미리 가서 울음으로 예고하고 살리는 새인데, 한 해에 7천억 원어치의 농산물을 쪼아먹는 가장 나쁜 새인 까치를 좋은 새로 거꾸로 알고 있는 거야.
까치는 농작물을 1년에 7천억 원어치나 해치는 가장 나쁜 새. 까마귀는 모기를 잡아먹고 생명의 위독을 알려주는 가장 좋은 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